안녕하세요. 돈구멍입니다. 영상으로는 무료 픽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주력을 포함한 조합 픽을 공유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오늘 무료 추천 경기는 원주DB와 창원LG입니다. 원주DB는 최근 5경기 3승 2패를 했습니다. 창원LG는 최근 5경기 2승 3패를 했습니다. 창원LG는 동아시아 슈퍼리그 일정으로 몽골 원정을 다녀왔습니다. 몽골로 향하는 편도 비행시간만 약 3시간입니다. 또한 공항에서 숙소로 이동하는데 약 1시간 20분이 소요되었고 숙소에서 체육관으로 가는데 30분 정도 걸렸어 이동시간만 대략 5시간이라는 먼 거리를 다녀왔습니다. 반면에 원주DB는 일주일 만에 하는 경기라서 푹 쉬었습니다. 당연히 실력도 중요하지만 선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체력의 차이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지쳐있는 창원 LG를 상대로 원주DB가 쉽게 이길 경기라고 생각해서 저는 원주DB 마헨승을 추천드립니다. 다들 건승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